또 이제 또 보여줄 게 뭐가 있지? 저거가 끝인 거, 생각보다 끝이잖아.
저거랑 어, 거의 그렇지. 잠깐만 지금 얼마나 아 아니 그리고 동영상 이게 너무 그 뭐야
왜?
어 동영상 아까 너무 생각보다 길어가지고.
아 근데 저게 저거랑 이제 저게 진짜 우리 지금 실시간 영상인지만 보여주면 되는 거 아니야?
음.
그 두 개만 찍으면 되니까 일 분이면 끝날 것 같아, 내가 봤을 때.
음, 음. 그리고 사실 아까 유성이 그거 영상 들어갔으니까 괜찮을 것 같긴 한데
아, 다른 애들은 궁금하다 갑자기.
다 조졌으면 좋겠다.
우리 막 주변에 뭐 현황 같은 거 알아요?
뭐 얘기는 했는데 뭐 다들 뭐 말로는 큰일 났다 <laughs> 그러는데
아, 아, 그 친구 어때? 그 일본 친구 누구?
아,
일본 친구?
아 그래? 저번에 잘 된다 하잖아.
일본 친구가 있어.
아, 걔 항상 그렇게 말해.
아, 그 잘 안 돼도 잘 된다 말하는 스타일이야?
그런 건 아닌데,
아,
그 씨발 인도인인데?
좀 몇, 몇 개 잘한 거 있으면
어.
인도 우리 좆되잖아.
존나 잘 됐다고.
뭐?
아,
인도 미덕이 그거래.
너 인도 혐오해?
인도 미덕이 그거래. 우리는 잘해도 겸손이잖아. 그럼 못, 못해도 자만이래.
너 그래서 너가 요즘 인도에 코로나 좆된다고 좋아했구나.
인도, 인도 불쌍해. 그래서 인도가 부실공사 존나 많대요. 존나 대충 지어놓고 막 존나 잘 지었다고 막 구라치고. 인도 그게 심하대.
아, 인도 성향이 그런 거야?
네, 맞아, 맞아.
아, 맞아. 인도 그 부실공사 좆된대 진짜.
어.
인도도 뭐 난리던데요?
어, 쟤 너 여기 앉을래?
코로나, 코로나 지금.
강에 뭐 풀어놓고 그거 뭐 신성하다고 해서.
아무렇게나 앉아도 상관없어.
아, 진짜요?
아, 좀 가까이 앉아야지 얼굴이 좀 잘 되니까.
아, 그건 그렇지. 근데 여기까지도 사실 간당간당하게 되긴 돼. 저 아까 보니까.
마스크 벗어야겠네.
잠깐만 지금 재현 씨만 찍히고 있는 건가? 아, 지금 스트림 되고 있는 건가? 아 이거 아 이거 아, 한 번만 더 이거 리로드 좀 할게요.
네, 때리면 보면 있어요.